최상위수학 이십 쪽에 육 번 풀겠습니다. 두 수 A, B가 있는데요. A가 B보다 작은 <clears throat> 한 자리 자연수라고 합니다. 조건식이 주어졌으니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영 점 영 에이의 제곱은 영 점 이 점에 영 점 영영 비 점이 되겠습니다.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겠습니다. 구십분의 A죠. 그게 두 개가 있네요. 구십분의 A 제곱이니까요. 이 친구는 구분의 이고요. 여기는 구백분의 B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구십, 구십이, 팔천백, 팔천백 똑같으니까 양쪽에 있으니까 지우겠습니다. 그러면 결론은 A제곱은 이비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에이비가 한 자리 자연수고 B가 A보다 더 크다고 했으니까요. 자, 보시면 A제곱이 이비란 얘기는 B가 즉 이비니까 이, 구단 이 단이죠. 즉 A제곱은 짝수란 소리죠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A는 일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일이면 일, 일은 일이 되니까 안 돼요. 짝수가 안 되니까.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이나 사나 육이나 팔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제곱은요. 이, 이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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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, 육, 육에 삼십육, 팔, 팔에 육십사가 되겠죠. 그리고 그때 B가 될 수 있는 숫자를 찾는데요. B는 A보다 작아야 돼요. 그래서 이비를 했을 때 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비가 사거나 십육이거나 삼십육이거나 육십사란 얘기잖아요. 그럼 B는 이거나 팔이거나 십팔이거나 삼십인데 한 자리 자연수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안 되고요. A가 B보다 작은 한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A가 이일 때 B가 이일 수는 없죠. 그래서 이 친구도 안 됩니다. 그럼 남는 건 하나죠. A가 사일 때 B가 팔인 친구밖에 안 남죠. 그래서 A가 사, B가 팔 결론이 났고요. 사 더하기 팔을 하시면 답은 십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서 단서를 딱 하신 다음에 A제곱은 이비, 그러니까 다 일일이 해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아, 이의 배수니까 A제곱은 짝수겠구나. 그럼 A가 홀수는 아니겠구나. 그럼 이, 사, 육, 팔 중에 하나인 거고 A제곱이 사 이렇게 된다면 제곱을 또 해서 비교를 하시고 이비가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같아야 되기 때문에 A제곱이 이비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비를 먼저 쓰신 다음에 B를 구해보시고 나누기 이를 해서 A가 B보다 작은 걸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